아우, 좋다. 아그들아, 개껌 잘 먹고 있느냐? 너희들 잘 먹고 있느냐? 소리가 안 나온대. 소리가 안 나오겠지? 잘못 눌렀네? 다 보여요? 개껌 열심히 먹고 있죠? 카메라가 몇 개야 지금? 개껌 먹는 걸 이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이 몇 개야 지금? 방송 꺼진겨? 배터리가 없어서 하나 껴져버렸네. 다운돼가지고. 이제 슬슬 아빠는 갈 준비한다. 너희들 개껌 먹어라. 먹고 내일 아빠가 다시 올 테니까 너희들 분위기 다운되면 내가 다시 돌아온다. 잘 지내. 사랑이랑 호추 알았지? 사랑이랑 잘 지내라고. 응. 알았어, 몰랐어. 잘 지내야 돼. 싸우지 말고. 우리 재밌게 놀아. 뭐 알겠어? 모르겠다고? 잘 사이좋게 지내란 말이야. 알았지?
목말인지 알지? 목말인지 알아 몰라? 사랑해 후추. 목말인지 알지? 어. 껌 다 먹어. 너희들 껌 그거 준 거잖아. 다 먹고, 집에서 잘 놀고, 응, 사랑아, 후추야. 아빠 한번 알아볼까? 일로 와. 아이고, 이렇게 가벼워. 홀짝하네. 아이고. 아기네, 아기. 응? 사랑해, 후추. 후추 완전 아기네요. 후추, 아빠 방송에 한번 나와볼래? 아빠 방송 일로 와. 여러분, 우리 후추예요. 후추라고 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댓글 한번 읽어봐요. 누구지? 한국 사람이 없노. 전부 외국 사람이다. Hello, I'm 구독자. 오케이. 응, 후추 일로 와. 아빠 말. 어이구. 개껌 먹을래? 응. 애들 개껌 먹는 것만 보고 내가 가야 되겠어요. 아이고, 저도 쉬지를 못했네. 가만히 보면 쉬지를 못했어요. 아, 뭐야. 계속 이게 계속 움직였는데, 누워있을 수도 없고 이게, 아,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안 좋잖아. 나도 껌 씹고 얘들은 개껌을 씹고 지금 우리 모두 다 함께 껌을 씹네요. 뭔 소리야? 뭐 방귀 뀌는 소리야?